네, 안녕하세요. 때마침 캠퍼스에서 북클래스를 오픈할 성민정이라고 합니다. 저희 북클래스의 이름은 라온제나라고 하는데요. 순 우리말로서 즐거운 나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 라온은 즐거움이라는 의미가 있고요. 제나는 바로 나 자신, 진정으로서의 나 자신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북클래스는 진정한 나 자신을 탐색하고 알아보는, 요즘같이 불확실하고 불안한 시대에 조금 더 안정감을 찾을 수 있고, 그리고 심리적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, 그리고 마음 편하게 누구와 같이 얘기 나누고 공유하고 서로를 배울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희망합니다. 책에서 주는 메시지가 굉장히 강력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게 내가 미처 알아차리지 못하고 직접적으로 경험하지 못했지만 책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고, 또 거기를 통해서 나를 또 돌아볼 수 있는 어떠한 그 자극제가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느 누구라도 환영합니다.